코너 맥그리거가 식당에서 식사를 하던 중 맥스 할로웨이를 마주쳤다며 에스엔에스에 영상을 올렸습니다. 한번 보시죠.
Oh my, oh my God. Oh my God, you guys. Oh my God, it's Ma- it's Max Holloway, guys. Max. <laughs> Max, bro. What's up, bro? <laughs> Ah, who, who's that? See you at the press, see you at the press conference. You're taking everything I work for. I'm gonna fight you. Yes. <laughs> Ah.
이에 맥스 할로웨이는 하하하 그래 기자회견장에서 보자 라고 답했습니다. 파이트 매니저 알리 압델라지즈가 이슬람 마카체프가 pound for pound king이 될 거라 얘기했습니다. 알렉산더 볼카노프스키가 계속해서 자신은 준비됐을 거라고 얘기하는데 우리도 알고 있어. 왜냐면 걘 real 챔피언이니까. 하지만 캅카스 산 출신 사람들은 달라. 넌 가서 한번 살아봐야 돼. 이십 년을 준비해온 마카체프가 이월 십일일에 왜 자신이 pound for pound king인지 증명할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다음 달 일월 십오일에 UFC 웰터급 랭킹 칠 위 제프닐과 랭킹 십 위 샤브캇 라흐모노프가 맞붙을 예정이었는데요. 오늘 제프닐이 부상으로 아웃됐다는 소식입니다. 제프닐은 일주일 전 인터뷰에서 샤브캇 라흐모노프를 쉽게 이길 것 같다고 얘기하기도 했었는데요. 부상 아웃 소식을 들은 샤브캇은 다음과 같이 반응했습니다. 보아하니 제프닐은 입만 살았구나 라고 얘기했습니다. 제프닐의 아웃 소식에 UFC 웰터급 파이터 브라이언 바바레나가 반응했습니다. 닐 아웃. 우린 원래 이른 통보를 받고 싸우기로 한 적 있었잖아. 아무도 너랑 싸우고 싶어 하지 않는데 좆까라 그러고 백팔십 파운드 경기를 하자. 경기장에서 보자고 라고 얘기했습니다. 하지만 엠엠에이 관계자들이나 팬들은 제프닐의 아웃 소식에 함자트 치마예프를 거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타이틀전 목전에 있는 함자트 치마예프가 자신보다 랭킹도 한참 뒤에 있고 리스크도 있는 상대인 샤브캇과의 경기에 이른 통보로 싸울 가능성은 상당히 희박해 보입니다. 유에프씨는 현재 대체 선수를 찾고 있는 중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될지 지켜보시죠. UFC 라이트 헤비급 랭킹 사 위 얀 블라코비치가 조 로건에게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안칼라예프와의 시합을 두어 번 봤고 많은 사람들의 의견도 들어봤거든. 내가 당시 안칼라예프한테 벨트를 주라고 얘기했던 이유는 오 라운드에 꽂혀 있었기 때문이야. 나머지 라운드는 다 잊어버리고 오 라운드에만 꽂혀 있었어. 조 로건이 옥타곤 안으로 들어왔을 때 조 로건이 안칼라예프에게 내가 졌다고 했어. 나도 그 생각을 하고 있는 중이었거든. 경기가 끝나고 내게 그런 말을 한 건 조 로건의 실수야. 왜냐면 내가 졌다고 생각하는 모든 사람들은 딱 오 라운드만 보거든. 내가 봤을 때 무승부가 적절한 판정이었다고 봐. 그리고 내가 안칼라예프보다 더 승리에 가까웠다고 생각하고 킥 한 번이면 티케이오로 끝났을 거야. 아님 내가 오 라운드에 takedown을 방어하고 타격전을 좀 더 했었더라면 경기는 내가 가져갔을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경기가 끝난 후 부상이 있었다고 했던 안칼라예프가 했던 트윗에 대해서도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변명이지. 난 사람들이 이런 말 할 때 정말 싫어. 누군가 변명을 할 때 정말 열받아. 난 내 훈련 캠프가 안 좋았다느니 부상이 있었다느니 이런 말들 절대 하지 않아. 몸이 안 좋다고 느껴지면 그냥 집에서 차나 마시면서 쉬면 돼. 하지만 싸우러 갈 거면 변명은 하지 말라고. 그건 그냥 자기 나약함을 드러내는 것 뿐이니까. 모든 사람들이 내가 질 거라고 했어. 도박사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안칼라예프가 날 일 라운드에 케이오 시킬 거라고 얘기했어. 근데 내가 거의 이길 뻔했잖아. 지금 걘 변명거리를 찾고 있어. 왜 걔가 경기에서 잘하지 못했었는데? 왜? 내가 잘했기 때문이야. 걔가 항상 하던 걸 그냥 하게 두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그게 이유야. 이제 와서 부상이 있었어. 캠프가 좋지 않았어. 이러는데 개소리지. 난 안 믿어. 그런 건 나약함일 뿐이야. 라고 얘기했습니다.